어두운 방. 수진이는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관리자를 향해 애원했다.
제발 저의 신랑 좀 살려주세요.
신랑? 내 남편 손가락 3개 부러졌더라. 보니 코피도 많이 난다던데.
제발 손가락 부러졌어요. 얼굴도 너무 다쳤어요.
관리자 담배 연기 내뿜는다.
기침할 때마다 제발 신랑 입에서 피가 너무나요. 병원에서 치료만 받게 해주세요. 부탁이에요.
치료?
담배 끄고 천천히 수진에게 다가간다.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의 신랑 좀 살려주세요. 제가 뭐든지 할게요.
뭐든지.
네, 제발 남편만 치료받게 해주세요.
좋아, 조건이 있어.
뭐든지 말씀하세요.
내 여자들 말 잘 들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VIP 오면 비 잘 맞춰주고 내가 말하면 바로 달려와. 그게 내 자리야. 알겠어?
싫어요. 그런 건 못해요.
그래?
문 쪽으로 간다. 왕롱 부르는 척 위협한다.
왕융, 가서 남편 데려와. 가서 손가락 하나 더 부러뜨려.
안 돼요, 제발. 제발, 제발 할게요. 다 할게요. 신랑만 건들지 마세요.
그래, 이제 정신 차렸네.
지금 병원 데려가 주세요. 제발 약이라도 그 상태로 일시키면.
아기야, 그 상태로라면 죽을 수도 있지. 네가 오늘부터 말 잘 들으면 그때 해줄게. 일어나.
비틀거리며 일어난다.
침대로 가. 왜? 하기 싫어?
아니에요.
그럼 빨리.
수진을 침대 쪽으로 밀어넣는다.
무서워?
수진 뒤로 물러난다. 수진 어깨에 입 맞추려.
그럼 순순히 해. 응. 내 말만 잘 들으면 가만히 있어.
관리자 문을 닫고 수진을 쳐다본다. 수진 쪽 코앞까지 다가왔다. 떨고 있는 수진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본다. 문 밖 어둠 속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린다.
말 안 들어.
아파요. 제발.
시끄러워.
안에선 때리는 소리, 울음소리가 난다.
어.
제발.
조금만 더.
싫어요. 제발.
거의 다 됐어. 참아.
더러워요.
조금만 더.
싫어요. 제발. 그만. 제발 그만.
10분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무도 모른다. 그때 수진이 문을 벌컥 열고 뛰쳐나온다.
어디다 토해, 더럽게.
수진 뺨 때린다.